Chrono Ark 이십삼 편 프랑스 프로이센 전쟁과 독일 제국 선포. 독일 통일의 마지막 관문은 유럽 전체를 뒤흔든 전쟁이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프랑스 프로이센 전쟁, 그리고 그 전쟁의 끝에서 이루어진 독일 제국의 선포입니다. 프로이센은 오스트리아와의 전쟁에서 승리한 뒤 북독일 연방을 완성했지만 남부 독일 국가들은 여전히 독립적인 위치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비스마르크는 통일을 이루기 위해서는 외부의 위기가 필요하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 외부의 압력은 결국 프랑스에서 찾아왔습니다. 천팔백칠십 년 스페인 왕위 계승 문제를 둘러싸고 프랑스와 프로이센의 외교 갈등이 크게 고조되었습니다. 프랑스 정부는 프로이센의 세력이 유럽에서 확대되는 것을 경계했고 결국 프랑스는 프로이센에게 선전포고를 하며 전쟁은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나 전쟁의 흐름은 빠르게 프로이센에게 유리하게 흘러갔습니다. 프로이센군은 철도와 전신망을 활용해 병력을 신속하게 이동시켰고 통합된 지휘 체계를 바탕으로 프랑스군을 압도했습니다. 전쟁의 결정적 순간은 스당 전투였습니다. 이 전투에서 프로이센군은 프랑스군을 포위했고 프랑스 황제는 결국 항복을 선언했습니다. 유럽 전체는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그러나 전쟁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프로이센과 독일군은 파리를 포위했고 도시는 오랜 시간 동안 저항했지만 힘의 균형은 이미 기울어 있었습니다. 천팔백칠십일 년 초 프랑스는 공식적으로 패배를 인정했습니다. 이 승리의 절정에서 비스마르크는 독일 통일의 마지막 단계를 추진했습니다. 그 역사적 순간은 프랑스의 베르사유 궁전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천팔백칠십일 년 일월 베르사유 궁전의 거울의 방에서 프로이센 국왕 빌헬름 일 세는 독일 황제로 선포되었습니다. 이로써 독일 제국이 공식적으로 탄생했습니다. 독일 제국의 성립은 프랑스 프로이센 전쟁의 승리만큼이나 민족 감정, 외교 전략, 군사 혁신이 모두 결합한 결과였습니다. 하지만 이 순간은 프랑스에게 깊은 상처를 남겼고 이 상처는 훗날 유럽의 역사에 또 다른 전쟁의 씨앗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프랑스 프로이센 전쟁과 독일 제국의 탄생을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비스마르크의 철혈 정책을 주제로 그가 어떻게 외교와 전쟁을 결합해 강력한 제국을 만든 인물이 되었는지 이야기하겠습니다.